박사님 덕분에 아버지와의 마지막 3개월을 평생의 선물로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81세 김철호님의 딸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만약 그 신호들을 몰랐다면 아무 준비도 못하고 후회만 안고 살았을 거예요. 작년 83세 박영자님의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옛날 이야기만 하시는데 치매인가요? 정밀 검사를 해봤지만 치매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신호를 따라가고 계셨던 겁니다. 국내 노인병원 환자 1,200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망 1년 전부터 뚜렷한 신호를 보인 경우가 무려 92%에 달했는데 가족 중 이를 알아차린 비율은 겨우 15%에 불과했습니다. 40년간 노인 건강을 연구해온 박성훈 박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10가지는 병원 차트에도 적히지 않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40년간 지켜본 임종 직전 어르신들은 90% 이상 이 신호를 보냈습니다. 만약 지금 부모님이 이렇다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작년 봄 78세 최영희님이 상담실을 찾아오셨을 때가 생각납니다. 반년 동안 몸무게가 5kg이나 줄었고 즐겨 하시던 산책도 중단하신 상태였죠. 자녀분들을 따로 불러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 1년 정도 어머님과 의미 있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가지시길 권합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11개월 뒤 78세 최영희님은 가족들 품에서 고요히 숨을 거두셨습니다. 혹시 유용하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노인 전문 병원에서 4,500명이 넘는 환자를 진료했고 수많은 분들의 인생 마지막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오늘 전하고 싶은 내용은 대형 병원 전문의들도 잘 모르는, 하지만 무척 중요한 정보입니다. 네. 수천 건의 진료 기록을 분석하며 찾아낸 이 패턴은 특정 질병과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의 노인에게서 동일하게 관찰됩니다. 많은 자녀분들이 말씀하시죠. 박사님, 정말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미리 꺼내는 걸 꺼려 하다 보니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40년 임상 현장에서 본 바로는 진짜 갑작스러운 죽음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몸이 보내는 조용한 메시지들을 읽어내지 못했을 뿐이죠. 실제로 임종 후 유가족들과 인터뷰를 해보면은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런 신호가 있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단지 그 순간에는 몰랐을 뿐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가장 중요한 준비 방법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잠깐만요. 다섯 번째 신호는 정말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가장 많은 자녀가 놓치고 눈물 흘리는 신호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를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 일상에서 생애 마지막과 직접 연결되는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생존 에너지가 빠지는 겁니다. 단순히 입맛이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이 이제는 영양분이 필요 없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생애의 마지막 12개월에 접어든 노인의 약 82%가 눈에 띄는 체중 감소를 겪습니다. 6개월간 몸무게 7%가 줄었다면 그건 비상사태입니다. 이때 억지로 고기 구워드리지 마세요. 차라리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시던 사탕 한 알을 입에 넣어드리는 게 100배 낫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영양 보충을 위해 고단백 음식을 강요하지만 이 시기에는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몸이 거부하는 음식을 억지로 넣는 건 소화기관에 부담만 줄 뿐입니다. 90세 박정란님이 계셨습니다. 6.25 전쟁 시절에도 끼니를 거른 적 없다고 자랑하시던 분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딸이 찾아왔습니다. 박사님, 요즘 어머니가 식사를 제대로 안 하세요. 옷도 2달 사이에 헐렁해졌어요. 온갖 검사를 했지만 특별한 질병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반년 후 90세 박정란님은 편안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더 위험한 건 이 체중 감소가 낙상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점입니다. 이유 없이 체중이 준 노인은 넘어질 확률이 3배 이상 높았습니다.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반년 내에 체중의 5% 이상을 의도하지 않게 빠졌다면은 분명한 관찰이 필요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 벽에 부딪힌 듯한 극한의 탈진이 찾아옵니다. 충분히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깊고 지속적인 탈진 상태를 말합니다. 임종을 1년 앞둔 노인의 약 86%가 이런 증상을 보입니다. 75세 최민성님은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동네 세 바퀴를 걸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아버지가 요새 자꾸 피곤하다라고 하세요. 산책도 안 나가시고 8시만 되면 주무시려고 해요. 모든 검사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1년 후 평화롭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피로파도 현상입니다. 아침에는 비교적 괜찮다가도 갑자기 압도적인 피로가 밀려오는 거죠. 40년 경험으로 볼 때 가족들이 가장 큰 실수를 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더 활동적으로 지내셔야 해요라고 권유하는 거죠. 하지만 이 시기에는 오히려 의미 있는 휴식을 도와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실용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하루 중 에너지가 가장 높은 시간대를 파악하세요. 대부분 오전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가장 중요한 대화나 활동을 계획하고 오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도와드리세요. 세 번째 신호, 현재가 아니라 과거 속에서 살기 시작합니다. 임종 1년 전 노인들의 약 79%가 이런 변화를 보입니다. 현재보다는 과거에, 현실보다는 추억에 더 집중하게 되는 거죠.
83세 강수정님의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신 할아버지 이야기를 자꾸 하세요. 50년 전에 돌아가셨는데요. 또 가끔은 주변 사람을 못 알아보기도 하시고요. 치매인가요? 정밀 검사 결과 치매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몸이 보내는 신호를 따라가고 계셨던 겁니다. 뇌로 가는 혈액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면서 가장 오래되고 깊은 기억들이 오히려 더 선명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놀라운 건 이 시기에 노인들이 종종 이미 돌아가신 가족을 본다고 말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의료계에서는 이를 임종 전 방문이라고 부릅니다. 호스피스 환자의 약 60%가 이런 경험을 합니다. 환자 중 평생 사교적이었던 78세 김영성님은 손자의 결혼식에서도 조용히 구석에 앉아 계셨습니다. 가족들은 행사를 즐기지 않는다고 오해했지만 나중에 할아버지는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진 것뿐이었죠. 이 시기에 가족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일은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겁니다. 네 번째, 신호! 작은 감기가 생사를 가르는 적이 됩니다. 임종 1년 전 노인의 약 85%가 갑작스럽고 지속적인 면역력 저하를 경험합니다. 76세 정수미님은 평생 건강하게 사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작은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반년 동안 3번의 폐렴으로 입원하셨죠. 모든 검사에서 면역 체계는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9개월 후 독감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음.
위험한 건 노인에게서는 증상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고열이나 통증 대신 단순한 혼란이나 식욕 감소, 피로감으로만 나타날 수 있습니다. 85세 안명숙님은 반년 동안 기관지염, 대상포진, 요로 감염을 연달아 경험하셨습니다. 회복 기간이 점점 길어졌고 결국 폐렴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 가족들이 가장 많이 속는 가짜 호흡에 주의하세요. 임종을 약 석 달에서 반년 앞둔 노인들에게서 특별한 숨쉬기 패턴이 나타납니다. 깊고 빠른 숨을 쉰 후 잠시 숨을 멈추는 게 반복되는 거죠. 85세 송혜진님의 딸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요즘 손발이 차갑고 숨을 쉴 때 이상한 패턴이 있어요. 잠깐 숨을 안 쉬다가 갑자기 깊게 숨을 쉬어요. 모든 검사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4주 후 85세 송혜진님은 평화롭게 잠든 듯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 현상은 뇌의 숨쉬기 조절 중추가 변화하면서 발생합니다. 몸이 중요한 장기에 혈액을 집중시키는 과정이 일어나면서 손발이 차가워지고 피부색이 창백해집니다. 놀라운 건 이러한 변화가 환자에게는 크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몸이 자연스럽게 마지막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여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5가지 신호였습니다. 지금부터는 놓치기 쉬운 나머지 다섯 가지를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 하루 20시간 잠속으로 빠져듭니다. 몸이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스스로 절전 모드에 들어가는 겁니다. 깨어있는 시간이 하루 4시간도 안 된다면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신호. 평생 거부하던 단맛을 갈구합니다. 뇌가 빠르게 쓸 수 있는 당분을 요구하는 겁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평생 안 드시던 케이크를 찾으신다면 그냥 드리세요. 여덟 번째 신호. 뜨거워도 아파도 느끼지 못합니다. 신경계가 점점 둔감해지는 겁니다. 화상을 입거나 다쳐도 아프다고 말씀 안 하실 수 있으니 자주 살펴봐야 합니다. 아홉 번째 신호. 평생 아끼던 물건을 나눠줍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시간을 압니다. 정리하는 모습을 막지 마세요. 그게 마음의 평화를 주는 작업입니다. 열 번째 신호. 이제 얼굴에서 모든 긴장이 사라집니다. 마치 평화를 찾은 것처럼 표정이 부드러워지죠. 이건 몸이 이제 싸우지 않아도 된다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박사님, 검사 결과는 정상인데 왜 아버지는 기운이 없으실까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이건 노화가 아니라 셧다운입니다. 몸속 세포 발전소가 문을 닫고 있는 겁니다. 발전소 셔터를 내리고 있는데 억지로 운동시키고 고기 먹이는 건 고장난 기계에 과전류를 흘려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제발 멈추세요. 이건 병이 아니라 이별의 준비입니다. 몸은 이 과정을 가능한 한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 여러 적응 메커니즘을 작동시킵니다. 호흡 변화는 몸이 점점 덜 필요로 하는 산소를 적절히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말초 혈액순환의 감소는 중요 장기에 혈액을 집중시켜 핵심 기능을 최대한 오래 유지하려는 전략이죠. 가족들이 임종 준비를 할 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적, 의료적 결정을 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전 연명, 의료 의향서를 작성해 두면 불필요한 의료적 개입을 줄이고 환자의 뜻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호스피스와 완화 의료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세요. 통증 관리뿐 아니라 심리적, 영적 지원까지 전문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돌봄 제공자인 가족의 건강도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순간의 의미를 찾는 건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생애 회고 인터뷰나 영상 편지, 가족 역사 기록 등은 소중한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미해결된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다섯 가지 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 10가지 신호를 알고 있다면 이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될 겁니다. 대신 마지막 순간까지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을 겁니다.
박사로서 40년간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삶의 일부라는 겁니다. 그리고 좋은 죽음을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그 신호를 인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환자의 딸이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 신호들을 알았기에 저희는 아버지와의 마지막 석 달을 평생의 선물로 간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선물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는 가족에게 5마디 말을 전하는 겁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용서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꼭 마지막에 가까워졌을 때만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나누는 이 말들이 결국 후회 없는 이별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은 지금 당장 부모님께 전화하세요. 사랑한다는 말이 어려우면 엄마, 오늘 날씨 춥던데 따뜻한 물 마셨어요 라고만 하세요. 그 한마디가 나중에 평생 후회를 막아줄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님께 마지막으로 들었던 따뜻한 한마디는 무엇인가요? 혹은 지금 당장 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여기에 기록해 보세요. 그 기록이 나중에 여러분을 지켜줄 겁니다. 댓글 하나하나 직접 읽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신 분은 꼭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